안녕하세요. 누베베한의원 최가혜.
노은영 원장입니다. 다이어트를 하다가 생리를 안 하는데 어, 이번에도 그럴까요? 라고 걱정하면서 저희 병원에 오시는 분들이 종종 있는 것 같아요. 생리를 안 한다는 건 우리 몸이 지금 비상상황이야 라는 경고거든요. 오늘은 다이어트와 생리의 관계에 대해 확실히 알려드리겠습니다.
저희 직원분 중에서도 혼자서 사십구 킬로그램에서 사십일 킬로그램까지 뺐더니 육 개월 동안 생리를 안 한 적이 있다고 하시더라고요. 생각보다 꽤 흔한 사례인 것 같아요.
다이어트 하다가 생리를 안 하는 이유는 크게 두 가지로 설명할 수 있는데요. 첫째, 극단적으로 소식하거나 단식을 하면 몸에 남는 에너지가 줄어들어요. 이럴 때 우리 몸은 생존을 위해 생명 유지의 필수적인 부분에만 에너지를 집중하게 됩니다. 생식 기능은 생존의 비우선 순위로 밀려나는 거죠.
둘째는 체지방 감소와 관련이 있는데요. 지방세포에서는 렙틴이라는 호르몬이 나오는데 이 렙틴이 우리 몸에 에너지가 충분하다는 신호를 보내거든요. 그런데 체지방이 급격하게 줄어들면 렙틴 농도도 함께 떨어지면서 여성 호르몬인 에스트로겐 등의 생성을 억제하게 됩니다. 이로 인해서 생리불순이나 생리를 하지 않는 무월경이 발생할 수 있어요. 쉽게 설명하면 먹는 것보다 쓰는 게 많으면 생리에 쓸 에너지가 없다는 건데요. 운동을 너무 무리하게 많이 하거나 다이어트를 심하게 하면 몸에 들어오는 에너지보다 쓰는 에너지가 훨씬 많아지겠죠. 그럴 때 몸에 실제로 사용할 수 있는 에너지가 줄어드는데 이거를 에너지 가용성이라고 부르고요. 에너지 가용성이 낮아지면 몸은 생식기능 같은 중요한 활동에 에너지를 줄 수 없어서 생리를 안 할 수 있는 거예요.
이 수치가 삼십 미만으로 떨어지면 월경 장애를 경험할 확률이 오십 퍼센트를 넘어간다는 겁니다.
에너지 가용성이 일 떨어질 때마다 월경장애 위험이 구 퍼센트씩 증가한다는 연구 결과도 있어요. 그래서 다이어트 할 때는 반드시 에너지를 충분히 먹고 천천히 감량해야 호르몬도 안정되고 건강한 다이어트를 할 수 있습니다.
특정 다이어트 습관을 가지고 있으면 생리통이 심해지기도 한다고 합니다. 첫 번째로는 아침을 거르는 습관입니다. 매일 아침을 먹는 사람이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생리통이 훨씬 약하다는 연구 결과가 있어요. 그만큼 아침을 잘 챙겨 먹는 것이 생리통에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.
특히 하루에 두 끼 이하로 먹는 사람은 생리통 발생 위험이 무려 네 배나 높아진다고 합니다.
원푸드 다이어트도 좋지 않습니다. 한 가지 음식만 먹으면 생리통 위험이 일 점 오 배 정도 증가한다고 합니다. 영양 불균형이 호르몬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는 거죠. 결국 불규칙한 식습관, 무리한 식단 조절, 원푸드 다이어트, 이 모든 게 우리 몸을 지속적인 에너지 부족 상태로 만들어서 생리 건강을 해치는 겁니다. 어, 실제로 경구 피임약이나 이제 미레나 시술을 받은 여성의 삼십 퍼센트 정도가 체중이 오 퍼센트 이상 증가했다는 연구가 있습니다. 하지만 이건 실제 지방이 늘어난 게 아니라 붓기와 식욕 변화로 인해 체중이 일시적으로 증가하는 것처럼 느껴지는 것뿐입니다.
피임약이나 피임 시술에서 사용하는 프로게스틴은 우리 몸에서 자연스럽게 나오는 프로게스테론과 비슷한 합성 호르몬인데요. 이 호르몬이 월경 주기에 관여하거든요. 그래서 생리전처럼 손이나 발, 얼굴이 평소보다 약간 붓고 몸무게도 일, 이 킬로그램 정도 늘어날 수 있습니다.
그리고 프로게스틴이 식욕을 증가시킬 수 있어요. 뇌에서 포만감을 느끼게 하는 호르몬 분비를 억제해서 단 음식이나 고열량 음식에 대한 갈망이 증가하게 됩니다. 그래서 실제로 피임제 복용 후 폭식이나 과식 행동이 훨씬 많이 증가하기도 하고요. 이런 경우 먹는 음식량이 지속적으로 많아진다면 실제로 지방도 늘어날 수도 있어서 주의하셔야 합니다.
가장 중요한 건 감량 속도인데요. 무조건 빨리 빼겠다는 생각은 위험합니다. 체중은 빠르게 줄어도 생리 주기나 호르몬은 그 속도를 따라오지 못하거든요. 이, 삼 개월 동안에 원래 체중의 한 오에서 십 퍼센트 정도 감량이 적절한 속도로 알려져 있어요. 저희 누베베에서도 평균적으로 이, 삼 개월에 십 퍼센트 정도 감량을 목표로 안내드리고 있는데요. 이 속도가 대체로 호르몬 기능 저하 없이 안전하게 감량할 수 있는 범위입니다.
십오 퍼센트 이상 빼면 생리가 멈출 위험이 두 배 이상 커질 수 있기 때문에 현재 체중 상태에 따라 감량 목표와 속도를 조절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.
탄수화물, 단백질, 지방 이 세 가지는 골고루 반드시 들어가야 됩니다.
특히 지방은 흔히 살이 찌는 주범으로 오해받지만 여성 호르몬을 만드는 데 꼭 필요한 영양소이기 때문에 너무 적게 섭취하면 생리를 안 할 수도 있습니다. 지방은 하루에 최소 삼십 그램 이상은 반드시 섭취해 주셔야 하는데 불포화 지방 위주로 섭취를 권장드립니다.
운동도 해주시면 좋지만 많이 하는 것보다 꾸준히 하는 게 중요하고요. 일주일에 세 번에서 다섯 번 삼십 분 정도 가볍게 해주시고요. 밤에 일곱 시간 이상 푹 자고 스트레스도 잘 풀어야 됩니다. 몸은 기계가 아니라서 마음과 함께 움직이거든요. 너무 스트레스를 받으면서 살을 빼게 되면 호르몬, 특히 생리에 영향을 줘서 좋지 않습니다.
그리고 다이어트 한다고 다 생리에 문제가 생기는 것만은 아닙니다. 다낭성 난소 증후군이 있는 분들도 체중의 이에서 오 퍼센트만 감량해도 생리불순과 배란장애가 개선된다는 연구들이 있거든요. 오히려 건강한 체중 감량은 호르몬 균형에 도움이 됩니다.
오늘은 다이어트가 생리에 어떤 영향을 줄 수 있는지 이야기 나눠봤는데요.
생리를 안 하는 다이어트는 절대 건강한 다이어트가 아닙니다. 내 몸에 필요한 에너지는 충분히 먹고 감량은 천천히. 이게 호르몬을 지키는 첫걸음입니다. 여러분의 건강한 다이어트를 저희가 함께 응원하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